평생 희생만 하던 당신, 이제 받을 차례입니다. 천구백육십칠 년생 정미 양띠 여러분, 혹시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없습니까? 나는 평생 남 좋은 일만 시켰네. 내가 해준 건 많은데 나한테 돌아온 건 하나도 없네. 이제 예순인데 내 인생은 뭐였나? 산승이 말씀드립니다. 당신은 틀리지 않았습니다. 정말로 평생 남 좋은 일만 시켰습니다. 정말로 받은 게 없습니다. 하지만 지금부터가 진짜입니다. 육십 년을 주고만 살았다면 이제부터 육십 년은 받으며 사는 겁니다. 그 시작이 바로 이천이십육 년입니다. 하지만 조건이 있습니다. 십이월 이번 달을 제대로 보내야 합니다. 십이월에 마지막 정리를 해야 합니다. 십이월에 마음을 비워야 합니다. 그래야 이천이십육 년부터 복이 들어올 그릇이 만들어집니다. 지금부터 육십칠 년생 양띠만을 위한 이야기를 시작합니다. 화면을 두 번 눌러주십시오. 끝까지 들어주십시오. 당신이 기다려온 복이 코앞에 와 있습니다. 멤버십 회원님들을 위한 특별 기도. 영상을 시작하기 전에 산승의 멤버십 회원분들을 위해 기도부터 올리겠습니다. 관세음보살님, 부처님께 간절히 아뢰옵니다. 이 채널을 응원해 주시고 후원해 주시는 회원님들께 건강과 평안을 내려주시옵소서. 특히 육십칠 년생 양띠 회원님들께 평생 쌓아온 덕이 복으로 돌아오게 해주시옵소서. 재물운이 열리고 귀인운이 따르고 하시는 모든 일에 길이 열리게 해주시옵소서. 나무아미타불 관세음보살. 첫째, 양띠는 왜 평생 손해만 보며 살았는가? 안녕하십니까? 산승입니다. 오늘은 천구백육십칠 년생 정미 양띠 여러분의 인생 역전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먼저 솔직하게 물어보겠습니다. 평생 억울하지 않으셨습니까? 어릴 때부터 그랬습니다. 형제 중에 당신만 참았습니다. 맏이라서, 둘째라서, 막내라서. 부모님은 당신이 착하니까 이해해 주겠지 했습니다. 학교 다닐 때도 그랬습니다. 공부는 당신이 더 잘했는데 대학은 동생이 갔습니다. 네가 착하니까 이해해 줄 거지? 결혼해서도 그랬습니다. 시집살이, 고부 갈등 다 당신이 참았습니다. 남편 뒷바라지, 자식 키우기 다 당신이 했습니다.
직장 다녔어도 마찬가지였습니다. 힘든 일은 당신이 했습니다. 공은 다른 사람이 가져갔습니다. 친구 관계도 그랬습니다. 돈 빌려주면 안 받았습니다. 도와주면 고맙단 소리도 없었습니다. 왜 이렇게 살았습니까? 양띠의 운명입니다. 명리학에서 양은 희생의 동물입니다. 순한 동물입니다. 참는 동물입니다. 천구백육십칠 년 정미생. 정은 불입니다. 하지만 약한 불입니다. 촛불 같은 불입니다. 미는 양이면서 흙입니다. 흙은 자신을 낮춥니다. 자신을 깎아서 다른 사람을 높입니다. 이것이 육십칠 년생 양띠의 숙명이었습니다. 하지만 명리학에는 이런 말이 있습니다. 먼저 주는 자가 나중에 받는다. 낮은 곳에 물이 고이듯 낮춘 자에게 복이 쌓인다. 육십 년을 주고만 살았습니다. 이제 받을 차례입니다. 그 시작이 이천이십육 년입니다. 둘째, 왜 하필 이천이십육 년부터 복이 오는가? 육십 년 덕의 결산 시기. 명리학에서 육십 년은 한갑자입니다. 육십 년이 지나면 모든 것이 정산됩니다. 당신이 준 것, 당신이 희생한 것, 당신이 참은 것, 이 모든 것이 장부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늘의 장부에, 부처님의 장부에 이천이십육 년부터 그 빚을 받기 시작합니다. 아니, 빚이 아닙니다. 복입니다. 이자가 붙은 복입니다. 육십 년 동안 쌓이고 쌓인 복입니다. 이천이십육 년 병오년의 의미. 이천이십육 년은 병오년입니다. 병은 태양의 불, 오는 말이면서 불입니다. 육십칠 년생 정미양띠에게 이것이 어떻게 작용하느냐? 정은 약한 불, 병은 강한 불입니다. 약한 불이 강한 불을 만나면 어떻게 됩니까? 활활 타오릅니다. 촛불이 햇빛을 받아 환해집니다. 미는 흙, 오는 불입니다. 화생토입니다. 불이 흙을 낳습니다. 흙이 더 단단해집니다. 더 비옥해집니다. 씨앗이 싹을 틔울 준비가 됩니다. 이천이십육 년은 육십칠 년생 양띠에게 최고의 해입니다. 재물운이 열립니다.
건강운이 좋아집니다. 자식운이 꽃핍니다. 하지만 그릇이 준비되어 있어야 합니다. 복이 와도 담을 그릇이 없으면 흘러넘칩니다. 그 그릇을 만드는 시기가 십이월입니다. 셋째, 십이월에 반드시 해야 할 일 비우기. 첫 번째, 원망을 비우십시오. 육십칠 년생 양띠 여러분, 가슴에 응어리 있으시죠? 누가 억울하지 않겠습니까? 나한테 잘못한 사람들, 배신한 사람들, 이용만 하고 버린 사람들, 그 사람들 생각하면 화가 납니다. 밤에 잠이 안 옵니다. 내가 왜 그때 그렇게 당하고만 있었을까? 다시 만나면 한마디 해줘야지. 하지만 산승이 말씀드립니다. 그 원망을 십이월에 다 버리십시오. 원망은 독입니다. 원망은 당신만 아프게 합니다. 원망은 복이 들어올 자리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버리느냐? 용서하는 겁니다. 아니, 용서가 아니라 놓아주는 겁니다. 이제 너희와 나는 상관없다. 너희가 잘 되든 못 되든 내 알 바 아니다. 나는 이제 나만 생각한다. 이렇게 마음속으로 선언하십시오. 십이월 한 달 동안 매일 하십시오. 원망했던 사람 이름을 종이에 쓰십시오. 그리고 불태우십시오. 재를 바람에 날리십시오. 두 번째, 희생을 그만두십시오. 평생을 희생했습니다. 이제 그만하십시오. 더 이상 당신이 참을 필요 없습니다. 더 이상 당신이 양보할 필요 없습니다. 십이월부터 실천하십시오. 자식이 돈 달라고 해도 안 주십시오. 이제 엄마 아빠도 노후 준비해야 한다. 형제가 도와달라고 해도 거절하십시오. 미안하지만 나도 이제 힘들다. 친구가 부탁해도 거절하십시오. 이번에는 못 도와주겠다. 처음에는 미안합니다. 죄책감이 듭니다. 하지만 이것이 맞는 겁니다. 육십 년을 줬으면 충분합니다. 이제는 당신을 위할 차례입니다. 세 번째, 낮은 자존감을 버리십시오. 양띠는 자존감이 낮습니다. 나는 별거 아니야. 나는 못해. 나는 자격이 없어. 왜 이렇게 생각합니까? 평생 그렇게 들었으니까요. 평생 그렇게 살았으니까요. 하지만 진실은 이겁니다. 당신은 대단한 사람입니다. 육십 년을 참고 견뎠습니다. 육십 년을 희생하며 살았습니다.
그게 얼마나 대단한 겁니까? 보통 사람은 못합니다. 십이월부터 이렇게 말하십시오. 나는 훌륭하다. 나는 가치 있다. 나는 복받을 자격이 있다. 매일 아침 거울 보면서 하십시오. 네 번째, 집을 비우십시오. 복이 들어올 공간을 만들어야 합니다. 집안에 쓸데없는 물건이 너무 많습니다. 이십 년 된 옷, 십 년 동안 안 쓴 그릇, 부서진 가전제품 다 버리십시오. 아깝다 하지 마십시오. 나중에 쓸 수도 있다 하지 마십시오. 안 씁니다. 버리십시오. 특히 이런 것들, 결혼식 사진첩, 앨범 보기만 해도 우울합니다. 버리십시오. 자식들 어릴 적 물건, 자식들도 안 가져갑니다. 버리십시오. 선물 받았던 것들, 의무감에 놔둔 겁니다. 버리십시오. 집을 비워야 기운이 통합니다. 기운이 통해야 복이 들어옵니다. 다섯 번째, 관계를 정리하십시오. 사람 관계도 정리해야 합니다. 끊어야 할 사람, 만나면 기분 나쁜 사람, 당신한테 받기만 한 사람, 당신을 무시한 사람, 당신을 이용한 사람, 십이월에 연락 끊으십시오. 전화번호 지우십시오. 카톡 차단하십시오. 미련 두지 마십시오. 그래도 오래 알고 지낸 사이인데 아닙니다. 오래 알았다고 좋은 사람 아닙니다. 이제는 당신에게 좋은 사람하고만 만나십시오. 넷째, 십이월에 조심해야 할 것들. 건강 소화기를 챙기십시오. 육십칠 년생 양띠는 소화기가 약합니다. 왜 약하냐? 스트레스를 위로받기 때문입니다. 평생 스트레스 받으며 살았습니다. 그게 다 위장으로 갔습니다. 십이월에 이런 증상 있으면 바로 병원 가십시오. 속이 쓰립니다. 소화가 안 됩니다. 트림이 자주 나옵니다. 명치가 아픕니다. 위염일 수 있습니다. 위궤양일 수 있습니다. 역류성 식도염일 수 있습니다. 방치하면 큰일 납니다. 예방하는 법. 규칙적으로 드십시오. 천천히 씹어 드십시오. 과식하지 마십시오. 매운 음식, 짠 음식 피하십시오. 커피, 술 줄이십시오. 스트레스 받지 마십시오. 재물, 아직은 아닙니다. 십이월은 재물운이 좋은 달이 아닙니다. 오히려 돈 나가는 달입니다.
연말이라 지출이 많습니다. 하지만 참으십시오. 꼭 필요한 것만 쓰십시오. 절대 하지 말아야 할 것. 큰 투자, 대출, 보증. 이천이십육 년 일월부터 재물운이 열립니다. 그때까지 기다리십시오. 지금은 아끼는 게 답입니다. 대인, 싸우지 마십시오. 십이월에 사람과 부딪힐 수 있습니다. 특히 가족과 자식과 의견이 안 맞습니다. 배우자와 다툴 수 있습니다. 하지만 참으십시오. 십이월 한 달만 참으십시오. 싸우면 손해입니다. 이천이십육 년에 필요한 사람들입니다. 지금 사이 나빠지면 안 됩니다. 그냥 그래, 알았어 하십시오. 다섯째, 십이월 길일과 흉일. 조심해야 할 날. 십이월 육일 가족과 다툴 수 있습니다. 말 조심하십시오. 십이월 십오일 돈 나갈 일 생깁니다. 지갑 열지 마십시오. 십이월 이십사일 건강 조심하십시오. 소화기 특히 조심. 십이월 삼십일일 조용히 보내십시오. 좋은 날. 십이월 구일 좋은 소식 올 수 있습니다. 십이월 십팔일 옛 친구에게 연락 오거나 좋은 만남. 십이월 이십칠일 마음이 편안한 날입니다. 여섯째, 이천이십육 년 병오년 월별 운세. 일월 복의 시작. 새해가 밝았습니다. 뭔가 달라진 느낌이 듭니다. 기분이 좋습니다. 기운이 납니다. 재물운이 서서히 열립니다. 작은 돈이지만 들어오기 시작합니다. 용돈, 상여금, 환급금 등 이월부터 삼월 귀인이 나타납니다. 누군가 당신을 도와줍니다. 오래된 친구일 수도 있습니다. 자식일 수도 있습니다. 전혀 예상 못한 사람일 수도 있습니다. 그 사람이 문을 열어줍니다. 일자리를 소개해주거나 좋은 정보를 주거나 돈을 벌 수 있는 기회를 주거나 놓치지 마십시오. 사월부터 유월 재물운 상승. 돈이 들어옵니다. 많은 돈은 아니지만 꾸준히 들어옵니다. 저축하십시오. 쓰지 마십시오. 모으십시오. 하반기에 큰 돈 쓸 일 생깁니다. 좋은 일로. 칠월부터 구월 건강 회복. 여름입니다. 신기하게 몸이 가벼워집니다. 소화도 잘 됩니다. 잠도 잘 옵니다. 기운이 넘칩니다. 하고 싶은 것 하십시오. 시월부터 십이월 결실의 시기. 가장 좋은 시기입니다.
일 년 동안 노력한 것이 결실을 맺습니다. 재물이 쌓입니다. 건강이 좋습니다. 가족이 화목합니다. 자식이 효도합니다. 손주가 기쁨을 줍니다. 행복합니다. 아, 이게 복이구나 느끼게 됩니다. 일곱째, 육십칠 년생 양띠의 특별한 복. 늦복. 양띠의 복은 늦게 옵니다. 젊어서는 고생합니다. 하지만 노년의 복이 터집니다. 그것도 크게 터집니다. 이천이십육 년부터 그 복이 시작됩니다. 자식복. 양띠는 자식복이 있습니다. 고생해서 키운 자식이 효도합니다. 이천이십육 년에 자식이 성공합니다. 취직, 승진, 사업, 성공. 그 기쁨이 당신에게 옵니다. 장수복. 양띠는 오래 삽니다. 건강하게 오래 삽니다. 팔십 세, 구십 세까지 건강하게 사십니다. 앞으로 삼십 년, 사십 년 더 사십니다. 그 시간을 행복하게 사십시오. 여덟째, 산승이 육십칠 년생 양띠에게 드리는 말씀. 육십칠 년생 정미 양띠 여러분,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육십 년을 참고 견디셨습니다. 육십 년을 주고만 사셨습니다. 이제 받을 차례입니다. 십이월 한 달 마음을 비우십시오. 원망을 버리십시오. 희생을 그만두십시오. 낮은 자존감을 버리십시오. 그러면 이천이십육 년부터 복이 들어옵니다. 재물이 들어옵니다. 건강이 좋아집니다. 자식이 효도합니다. 행복해집니다. 평생 기다려온 그 행복이 옵니다. 아홉째, 마무리 말씀. 육십칠 년생 양띠 여러분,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신 여러분께 깊이 감사드립니다. 혹시 간절한 소원이 있으십니까? 특히 이제는 나도 행복하고 싶다는 소원이 있으십니까? 댓글로 남겨주십시오. 산승이 이 암자에서 부처님 전에 한 분 한 분의 이름을 올리며 기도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모두 이천이십육 년부터 큰 복을 받으시길 간절히 빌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작은 관심이 산승에게 큰 힘이 됩니다.
나무아미타불 관세음보살. 육십칠 년생 양띠 여러분, 십이월 한 달 마음 비우십시오. 그러면 이천이십육 년부터 복이 쏟아집니다. 약속합니다. 산승이 거짓말하지 않습니다. 당신은 복받을 자격이 충분합니다. 육십 년 동안 충분히 자격을 쌓았습니다. 이제 받으십시오. 부처님의 가피가 함께 하시길.